샬롬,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구약 여섯 번째 강의입니다. 코로나로 지금 우리가 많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코로나 축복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전에, 코로나 이전에는 할 수 없었던 일들을 코로나로 인해서 할 수 있게 되는 측면을 말하는 것인데요. 우리 동영상도 이전에는 생각하지 못했는데 이번 코로나로 우리가 이렇게 동영상을 찍게 될 수 있고 만날 수 있고 또 해외에서도 이 동영상을 함께 나눌 수 있다고 합니다. 참 감사한 일입니다. 오늘은 언약으로 보는 구약성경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는데, 어떤 사건이나 책의 내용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맥을 짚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맥락을 이해할 때 사건이나 책의 내용을 잘 파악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도 맥이 있습니다. 바로 그 언약이라고 하는 그 맥, 언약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성경을 읽어나가는 것이죠. 여러분 아시다시피 성경은 방대한 책이고 그 내용을 파악하기가 만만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는 데 있어도 맥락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경의 가장 중심적인 맥락은, 맥은 언약의 관점으로 성경을 보는 것입니다. 즉 약속이죠. 어, 성경이 약속의 책입니다. 신약, 구약 전부 다, 다 약속이라고 하는 의미가 있고요. 그래서 성경을 약속의 관점에서 그리고 약속과 성취의 관점에서 보는 것이 성경을 이해하는 데 매우 유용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약속과 언약은 어떤 차이점이 있느냐? 약속, 소위 promise라고 말하고 언약은 커버넌트라고 말하는데 이 둘의 공통점은 둘 다 쌍방, 두 주체 사이에서 발생하는 행동인데 언약은 언약의 당사자인 둘을 그 묶는 지배력이 훨씬 더 강합니다. 여러분, 약속은 혼자라도 할 수 있지만요, 언약은 두 주체, 두 사람이 맺는 계약적 의미가 강합니다. 마치 끈으로 다리를 묶는 것과 같은 두 사람을 묶는 그런 계약적 약정의 의미가 강한 거죠. 그래서 지금은 고전이 된 신학책인 그 계약신학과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책을 쓴 팔머 로버슨 교수는 이 자신의 책에서 이 언약을 피로 맺은 약정이라고 정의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언약의 대상자, 언약의 파트너로 삼으셔서 구원 역사를 이루어가는 관점에서 성경을 보는 것을 언약의 관점에서 성경을 보는 것이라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성경을 언약의 관점에서 좀 바라볼까요? 많은 성경의 언약들이 좀 있는데 첫 번째 등장하는 것이 아담과의 언약이에요. 하나님이 아담과 언약을 맺으시죠. 이걸 시작의 언약인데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에덴 동산에 두시면서 아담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뭐라고 했냐면 동산 각종 나무의 실과는 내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여러분 잘 아시죠? 이 말씀을 하셨는데 이것을 그 언약으로 보고 특별히 이걸 행위 언약이라 그래요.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라. 그리하면 내가 이렇게 이렇게 되리라. 이 형태의 언약을 행위 언약으로 본 것인데 뒤에 오는 언약들을 앞으로 설명했지만 이걸 행위 언약이라고 뒤에 오는 언약을 은혜 언약이라고 구분을 해요. 전통적으로. 근데 여기서 그 좀 어려움이 있어요. 두 가지 점에서 난점이 발생하는데 대표적으로 이 이야기를 하는 분이 아까 얘기했던 그 팔머 로버슨이라는 분과 서철원 교수가 이 주장을 하는데 이게 행위 언약만일 수 없다는 거예요. 은혜 언약이라는 거예요. 이것도. 아담에게 주신 언약도 은혜 언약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아담을 창조하시고 그리고 다스리는 권세를 주시고 하나님이 또 이렇게 행할 수 있는 이런 능력들을 주셨는데 책임을 주셨는데 이게 은혜라는 거예요. 그의 의지로 물론 범죄했지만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 언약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뒤에 조금 이따가 말씀드릴 그 은혜 언약이라고 부르는 언약에도 행위적 요소를 부정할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행위 언약, 은혜 언약으로 나누는 건 좀 어렵고 특별히 이 언약이 행위 언약만이 아닌 것은 하나님이 아담과의 언약에서 아담이 이 언약을 그 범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그 언약의 그 하나의 보조 징표로 가죽옷을 주시잖아요. 그러니까 부끄러움을 가릴 수 없는 가죽옷을 주시는데 첫 번째 아담의 언약에서 중요점은 하나님이 아담을 언약의 대상자로 세우신 거예요. 언약의 대상자로. 그래서 우리 하나님과 우리는 비교할 수 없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언약의 파트너, 언약의 대상자로 세우신 거예요. 그것이 정말 중요한 것이죠. 두 번째는 이제 노아의 언약인데 노아의 언약은 보존의 언약이에요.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시고 세상이 죄악에 관영하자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세요. 그리고서 노아에게 나타나셔서 다시는 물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으시겠다는 약속을 하죠. 그래서 이것을 보존의 언약이에요. 그래서 다시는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다. 내가 너와 언약을 세우는데 다시 홍수로 멸하지 않겠다. 이게 바로 그 보존의 언약, 노아 언약이고 이 언약의 징표는 무엇이에요? 무지개입니다. 하나님 무지개를 주셨죠. 세 번째는 아브라함과의 언약이에요. 약속의 언약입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신 작정 가운데 구체적 한 사람, 그러니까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를 통하여 구원의 역사를 시작하시죠. 그래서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너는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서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리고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고 내가 너에게 복주고 너는 복이 될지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땅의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구체적 한 사람을 부르셔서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시작하시는 걸 볼 수 있어요. 개역 개정 성경을 쓰고 있는데 개역 성경에는 창세기 십이 장에 아브라함을 향하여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그랬는데 이게 말이 안 되죠. 하나님이 복의 근원이신데 아브라함을 복의 근원이라고 했는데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최초의 사람, 그래서 그가 복의 시초가 될 것이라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이 아브라함의 언약에는 징표가 할례지요. 그리고 땅과 자손이 약속돼 있어요. 여러분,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세 가지 언약을 봤어요. 아담의 언약, 노아의 언약, 아브라함의 언약. 그런데 이 언약에 보면 일종의 패턴이 등장을 해요. 세 가지를 우리가 발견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언약의 당사자들이 나와요. 언약의 당사자는 하나님과 언약 백성이에요. 아담, 노아, 아브라함. 다 언약의 파트너로 세우시죠. 두 번째 언약의 내용이에요. 언약의 내용은 동일해요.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는 내 백성이 되리라. 내 사람이 되리라. 이건 쭉 뒤에 있는 언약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친백성 삼으시자고 하는 거예요. 그들을 하나님의 인격적인 존재로 하나님의 친백성 삼으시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 되시고 우리 하나님 백성이 되는 거. 여러분, 그래서 디도서 이 장 십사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언약의 내용이에요. 그리고 언약의 징표는 가죽옷으로 무지개로 할례로 주어졌어요. 여러분 이제 이 패턴을 기억하시면서 뒤를 보시는데 네 번째가 모세언약, 시내산언약이에요. 하나님이 이제 한 사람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민족으로 부르셔서 그들을 언약의 대상자로 삼으시고 이제 개인에서 백성으로 언약이 확장됐죠. 그리고 그들에게 내 백성이 되라고 말씀하셔요. 그래서 그때 징표로 주신 것이 바로 율법이에요. 율법. 자, 이제 다섯 번째, 이제 다윗의 언약인데요. 다윗의 언약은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서 구체적인 나라와 그 다음에 구체적인 왕국이 약속돼 있죠. 하나님이 다윗을 부르셔서 너의 나라가 영원하고 그 보좌가 흔들리지 않을 것이란 약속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에게는 단순히 복을 말하여지고 모세 언약에서는 백성으로 확장된 것이 이제 영원한 나라와 보좌로 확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하 말씀에 보면은 사무엘하 칠 장 십육 절 말씀에 보면 다윗에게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다윗의 언약의 징표는 성전과 왕이죠. 이제 마지막이 그 새 언약인데 이 새 언약을 완성의 언약이라고도 부릅니다. 하나님이 그 은혜와 더불어서 언약의 파트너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세우시고 또 그들을 또 인도하셨는데 이스라엘 전 역사를 통해서 이스라엘은 그 언약에 있어서 성실하지 못합니다. 그 불성실하여 언약을 깨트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라기보다는 오히려 이방 나라들보다도 못한 악한 모습으로 나아갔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언약의 외형만을 붙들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언약 백성이라고 하는 교만과 방종으로 인해서 언약의 신실성을 깨트리고 있었죠. 이런 상황에서 언약은 새로운 국면을 보입니다. 그것이 바로 새 언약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전에 있던 언약과 다른 새 언약을 예비하고 계셨는데 이 새 언약의 이제 모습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어지는데 구약 성경에 보면 이 새 언약이 예언되고 있어요. 대표적인 것이 예레미야서와 에스겔의 예언인데 예레미야 삼십일 장에 보면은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그리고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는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내 법을 그들의 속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그들이 그들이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즉 하나님의 법 그리고 하나님의 영을 그들 가운데 두어서 그들로 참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시는 것, 그것이 새 언약이라는 것입니다. 에스겔서는 이걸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죠. 그래서 맑은 물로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를 정결하게 하고 모든 더러운 것에서 정결하게 하고 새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 마음을 새롭게 하여 내 규례와 율례를 지키게 하겠다고 하시는 것이 바로 새 언약의 구체적인 모습이죠. 바로 이 새 언약의 중보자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께서 언약의 당사자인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여금 신실하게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될 수 있도록 돕는 언약의 중보자, 자기 자신의 생명을 주심으로 우리를 도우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누가복음 이십이 장에 보면 저녁 먹은 후에 예수님께서 잔도 그 잔을 말씀하시면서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자기 자신을 그 생명을 들여서 새 언약을 위하여서 자신을 중보자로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가 지난 시간에 성막에서 보았듯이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이 스스로 제물이 되셔서 자신의 피를 가지고 우리 죄를 위하여 하나님이 계신 지성소로 들어가시죠. 그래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시고 그가 그 성령으로 우리를 도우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게 하시고 구원의 길을 여시고 완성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여러분 십 장 십구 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 열어놓으신 새로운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언약의 중보자가 되셔서 스스로 자기의 생명, 자기의 피로 우리로 하나님 앞에 죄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의 백성들로 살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언약의 성취자이기도 하시고 언약의 중보자가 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구 장 십오 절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예수님은 새 언약의 중보자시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제 말씀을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이 강의를 정리하겠는데 성경은 언약의 책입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성경에서 맥을 잡는다면 성경은 언약의 책이고 그 하나님의 언약은 역사에 따라 점진적으로 발전적으로 계시됩니다. 그래서 아담에게 주어진 언약, 그래서 아담에게 주어진 언약 보면은 창세기 삼 장에 보면 여자의 후손이 너와 원수게 되고, 그러니까 뱀과 원수가 되는 그 여자의 후손이 누군지 정확하게 안 나타나잖아요. 그런데 이 계시가 발전함에 따라 점점 점점 점진적으로 계시가 발전적으로 계시되죠. 그리고 그 언약마다 언약의 증거 또 언약의 보증을 각 언약마다 허락하셨어요. 가죽옷, 무지개, 할례, 성전, 그리고 마지막 새 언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이 이 새 언약의 중보가 되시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 그 하나님은 언약의 당사자이고 또 우리가 언약의 한편 당사자인데 예수 그리스도가 중보자가 되셔서 그 약속을 성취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 전체의 맥락이죠. 그래서 언약의 파트너로서의 우리의 자세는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교만과 방종으로 나갈 것이 아니라 그 언약, 아브라함이 보였던 것처럼 믿음과 순종으로 약속하심을 믿고 따라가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성경에, 성경을 보는 눈이 좀 열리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구약 성경이 그렇게 어려운 것만은 아닙니다. 알면 알수록 하나님의 깊은 은혜를 깨닫게 되고, 아, 그렇구나, 이런 놀라운 은혜가 있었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강의가 온라인으로 지속될 때마다 우리의 믿음 가운데 깨닫는 기쁨, 그리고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